안녕하세요. 중세 프랑스를 배경으로 나만의 세력을 키워나가는 아주 멋진 전략 보드게임이죠. 오를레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주머니 속에서 운명과 전략을 동시에 시험하는 이 독특한 게임의 모든 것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한 명의 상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농부, 기사, 수도승 같은 다양한 추종자들을 모아서 점점 세력을 넓혀나가야 합니다. 프랑스 전역에 교역소를 짓고 상품을 거래하면서 최고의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게 최종 목표죠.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오늘 설명은 이렇게 진행될 겁니다. 먼저 게임의 목표가 뭔지 알아보고 처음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 준비 과정을 차근차근 짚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 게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라운드 진행 방식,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지 그 승리 전략까지 오를레앙을 마스터하는 데 필요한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를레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게임의 목표는 정말 딱 하나로 요약할 수 있어요. 바로 여러분의 영향력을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건 다양한 추종자들을 얼마나 잘 모아서 내 편으로 만드느냐에 달려 있죠. 게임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명확합니다. 가장 많은 승점을 얻으면 돼요. 이 승점은요, 뭐 귀한 상품들을 모으거나 프랑스 곳곳에 내 교역소를 세우거나 아니면 영향력 있는 시민들을 확보하는 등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오를레앙의 가장 독특하고 재미있는 시스템, 바로 팩 빌딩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각자 주머니에 추종자 타일들을 넣고 매 라운드마다 거기서 무작위로 몇 개를 뽑아서 행동을 계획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추종자들로 주머니를 점점 채워나가긴 하는데 정작 이번 라운드에 누가 딱 하고 뽑혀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바로 이 예측 불가능함 속에서 최적의 수를 찾아내는 것. 이게 이 게임의 진짜 묘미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를레앙으로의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게임 준비부터 해봅시다. 처음에는 구성물이 좀 많아 보일 수 있는데요. 걱정 마세요. 저랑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정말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제일 먼저 할 일, 이 커다란 중앙 게임판이랑 공공사업판을 테이블 한가운데 쫙 펼쳐놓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모든 활동이 바로 이 판 위에서 벌어지게 될 겁니다. 자, 이제 각자 마음에 드는 색깔을 하나씩 고르세요. 그리고 그 색깔에 맞는 개인판과 이 귀여운 상인말을 하나씩 가져갑니다. 이 개인판이 게임 내내 여러분의 본거지이자 모든 전략이 시작되는 작전 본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시장 물품을 나눠 가질 시간입니다. 각자 자기 색깔의 교역소 열 개랑 마커 일곱 개를 받고요. 공용으로 쓰는 주화 오 개도 가져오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시작 추종자 네 명, 그러니까 농부, 뱃사공, 장인, 교역상을 받아서 개인판 아래에 있는 시장 칸에 딱 놓아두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이 바로 여러분의 첫 번째 동료들이에요.
마지막 준비 단계입니다. 여러분의 상인마를 지도 한가운데 있는 도시, 바로 오를레앙에 놓으세요. 그리고 아까 받았던 마커들은 게임판 왼쪽에 보이는 여러 발전 트랙의 시작 지점에 하나씩 올려두면, 자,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진짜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게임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한 라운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를레앙은 총 열여덟 라운드로 진행되는데요. 각 라운드는 일곱 개의 단계를 순서대로 따라가게 돼요. 이 흐름만 딱 이해하면 게임의 절반은 이미 마스터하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라운드는 보시는 것처럼 총 일곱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래시계 타일을 공개하는 걸로 시작해서 인구조사, 추종자 뽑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계획과 행동, 이벤트 해결, 마지막으로 시작 플레이어를 넘기는 순서죠. 어, 좀 많아 보이나요? 괜찮아요. 하나씩 뜯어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처음 일, 이, 삼 단계는 이번 라운드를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모래시계 타일을 딱 뒤집어서 이번 라운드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확인하고요. 농부 트랙 순위에 따라서 돈을 받거나 뺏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두근거리는 순간이죠. 바로 주머니에서 이번 라운드에 저와 함께 일할 추종자들을 뽑습니다.
자, 이제 사 단계, 바로 계획입니다. 방금 주머니에서 뽑은 따끈따끈한 추종자들을 개인판에 있는 여러 행동칸에 착착 배치하는 거예요. 이번 라운드에 나는 이 행동을 할 거야 라고 미리 예약해두는 거죠. 이 계획 단계야말로 오를레앙 전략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획이 다 끝났으면 오 단계, 행동으로 넘어갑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돌아가면서 아까 계획 단계 때 추종자를 다 채워서 활성화시킨 행동을 하나씩 실행하는 거예요. 행동을 한번 하고 나면 거기에 배치했던 추종자들은 다시 내 주머니 속으로 쏙 들어가서 다음 라운드를 기다리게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개인판에 농장이라는 행동칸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여기에는 뱃사공 한 명이랑 장인 한 명이 필요하다고 쓰여 있어요. 만약 계획 단계에서 이 두 추종자를 딱 배치했다면 행동 단계에서 이걸 사용해서 새로운 농부, 추종자 한 명을 얻고 덤으로 상품 타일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특정 추종자들을 조합해서 더 좋은 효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물론 농장 말고도 할 수 있는 행동은 정말 많습니다. 마차를 이용해서 육로로 이동하거나 선박으로 강을 따라 여행할 수도 있고요. 길드 회관 같은 새로운 건물을 지어서 더 강력한 행동을 잠금 해제할 수도 있고 기술을 발전시켜서 효율을 높이는 것도 가능하죠. 선택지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이렇게 한 라운드 한 라운드 진행하다가 십팔 라운드가 모두 끝나면 드디어 대망의 점수 계산 시간이 찾아옵니다. 과연 누가 오를레앙 최고의 명사가 되었을지, 승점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종 점수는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요. 첫째, 남은 주화는 하나당 일 점씩 쳐주고요. 둘째, 게임 중에 열심히 모은 상품 타일들의 가치를 전부 더합니다. 셋째, 개발 트랙에서 얻는 보너스 점수도 꽤 쏠쏠하죠. 하지만 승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점수 계산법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이 공식입니다. 여러분의 개발 수준 점수에다가 내가 지은 교역소의 개수 곱하기 내가 모은 시민의 수, 이 값을 더하는 방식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맞습니다. 바로 이 곱셈입니다. 교역소나 시민 둘 중 하나만 죽어라 모으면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와요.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골고루 모아야 점수가 뭐랄까 빵 하고 터지는 구조죠. 이게 바로 오를레앙 고득점 전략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오를레앙의 거의 모든 것을 알게 되셨습니다. 추종자를 모아서 나만의 드림팀 주머니를 만들고 그걸로 효율적인 행동을 계획하고 실행하면서 교역소와 시민을 통해 영향력을 극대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승리로 가는 길입니다.
이 게임의 진짜 매력은 바로 이 단순한 반복에 있어요. 주머니에서 뭐가 나올까 하는 기대감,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적의 계획을 짜는 그 전략적인 깊이, 그리고 내 계획이 완벽하게 딱 맞아떨어졌을 때의 그 쾌감. 이 모든 게 오를레앙 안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똑똑한 학자들을 모아서 기술 발전에 집중하시겠어요? 아니면 용맹한 기사를 동원해서 더 많은 추종자를 거느리는 데 힘쓰시겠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교역선과 함께 프랑스 전역을 누비면서 막대한 부를 쌓으시겠어요? 당신만의 길을 개척해서 오를레앙의 진정한 지배자가 되어보시길 바랍니다.